자 지금 뭐 다나리 거래량도 붙고 어잘 올라가고 있어요 지금 뭐 터졌죠? 가상화폐 자 비트코인이 생각보다 잘 올라요 또 여기는 STO 자 증권형 토큰에 걸려있죠 또 하필 또 내년 1월부터 비트코인 그죠 ETF가 나오려고 한다 어 현물 ETF가 현재 승인되기 직전이에요 지금 이게 뭐 승인됐다고 보고 싶은 사람들이 있는데 완전히 승인 나는 거는 1월 돼야 돼요 여러분들 어, SEC라고 이걸 또뭐 승인됐다고 들었는데 뭐 이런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승인할 것이라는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 거고 아직 승인이 완전히 된게 아니에요 SEC가 뭐예요 SEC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비트코인 현물 ETF를 승인을 해야 되는데 이게 1월경에 이 SEC를 승인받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 이게 말 끝난 거예요 아직 예상만 된 거지 공식적으로 나온 건 없습니다 그래서 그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요. 항상 주가는 뭐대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게 주식이에요, 여러분들. 막상 반영되고 나면은 개박살 납니다. 이게 팩트예요, 여러분들. 근데 사실상 뭐 지금 뭐 비트코인 뭐 ETF, 지구형 토큰 여기에 엮인 종목이 여러 개가 있죠. 지금 엄청나게 급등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엮인 종목이 없어요, 거의 대부분이. 그나마 다날은 조금 그래도 이제 뭐 NFT, 뭐 가상화폐 이런 테마 쪽에서도 얘들이 이제 그 사이에서 최대주주 변경하는 뭐 담보 제공 계약 체결 등등 하면서 뭔가를 좀 하고 있어요. NFT 쪽에도 얘들이 좀 건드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결국 나중에 대장이 누가 될 거냐 이걸 봐야 돼요. 다날 같은 경우는 뭐 아실 분다 아시죠? 휴대폰 결제. 유무선 결제 서비스 이런 것도 있고 해외에서도 결제 인증 사업 하고 있고 온오프라인 휴대폰 결제, 신용카드, 바코드 결제, 커머스 사업 하고 있잖아요. 전자지급 대급 결제 업도 같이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 결제를 하는 애들 자체가 이 가상화폐에 연결이 될 수밖에 없어요. 나중에는 왜 얘가 관련 주목목으로 꼽히냐면은 이게 코인으로도 결제하는 시스템 얘들이 만들 거니까 온라인 쪽엔 잡고 있는 애들이 다 있잖아요, 여러분들. 현재 뭐 페이코인 어, 이전에 초에 자, 올해 초였나 페이코인의 상장 폐기 때문에 또 한참 내려가고 이제 페이코인이 투자유의종목 뭐 등등 얘들이 좀 이제 낸 코인들이 있잖아요 등등 그러니까 결국은 가상화폐에 엮긴 엮였기 때문에 테마 편승으로 최저점에서부터 그래도 한40%는 올랐어요 현재 옛날에 이정도는 솔직히 좀 그래요 왜냐하면은 자 보세요. 얘들도 여러 가지의 이 자회사들이 있겠지만은, 이제 보시면은, 매출은 좀 일으켜요. 시가총액 대비했을 때. 아, 영업이익이 좀 살짝 딸리지 않나. 얘들이 영업이익을 한 그래도 1년에 150억 정도 나와야지 어느 정도 주가상승이 많이 나오는데, 이제서야 흑자되고. 자, 그러면은 저번 분기꺼 마이너스 28억에 51억 더하면은, 자, 얼마예요 79억이죠. 맞죠? 79억. 여기서 30억만 더 내면은, 30억만 더 된다고 하면은, 그래도 한 5천원까지는 한번더쏠수 있어요. 6천원도 좀더볼수 있고, 테마 형성이, 형성이 좀잘 되면. 근데 STO가 자체가 지금 갤럭시로 너무 수급이 몰렸기 때문에, 다나를 선택하신, 선택하신 분들은, 아이씨, 내가 이거 잘못 선택한 거 아닌가, 그냥 버려야 되나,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어차피 갤럭시가 너무 올라갔으면은, 떨어질 때 다른 쪽으로 편승하는 자금이 분명히 나온단 말이에요. 걱정하지 말라 이거예요, 여러분. 어차피 지금 들어가도 그렇게 크게 손해인 구원도 아니고 아직 RSI 뭐예요? 과매수 구원도 절대 아니고 대장주는 지금 아니지만은 항상 대장은 시안을 바뀌면 바뀔수록 바 바뀐다. 또 내년 1월에 어떻게 될수 있어요. 대장주 바뀔 수 있어요. 진짜 지금 현재 갤럭시아가 현재 이쪽에서 가장 대장 대장 쪽인데 얘들 엮인 거단한 개도 없어요. 그런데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세력들이 만든 그런 종목이에요. 그래도 그나마 다나란도 하는 게 많기 때문에, 어, 하는 게 많기 때문에, 오히려 1월에는 이제 조금 계신 좀 시간이 좀 걸리겠죠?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원하실 거면은. 뭐 단기적으로 보실 분들은 지금 뭐 터, 매도하고 며칠 뒤에 사시고 뭐 왔다 반복해야 돼요. 하지만 좀 극강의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 최소 50에서 100% 이렇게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래도 한달 정도는 좀 가지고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야 좀 제대로 먹을 수 있지. 내년 1월까지는 돼야지 좀큰 몸에서 좀큰 받을 거기 때문에 기다려야 된다. 자, 그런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제가 정말로 제가 여러분께 중요하게좀 드릴 말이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어좀 이렇게 올라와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바로 어 살까 말까. 어, 아니 팔걸 그때 팔걸 그때 살걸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어, 이런 것들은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어, 사봐야겠다. 혹은 어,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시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굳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안 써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안쓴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 그래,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아, 제가 이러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 드리면 어게 아, 어떻게 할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주식을 좀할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큰 금액 주고 내가 이것저 제대로 한번 투자 한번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그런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 봐야지. 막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브 보면요. 다 좋대요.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대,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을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뜬금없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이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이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원에서 100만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어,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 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잘 버티면서 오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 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때 여러분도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두배세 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노가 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무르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런 주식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부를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뭐 에르메스 등등 이런거 사고 싶을 때 사고 하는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거다 라고 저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거고 혹은 부모님들 날리 키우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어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 이상 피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수 있다. 이걸 한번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카톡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어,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 에 인증해주신 분들 보시면은, 진짜 정확해요. 이렇 보시면은, 이렇게. 뭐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원 투자로 월급이 한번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원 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신가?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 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를 미리 만들어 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 난 거예요 매일매일매일 자 수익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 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원에서 100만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 있는데 물려있는 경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원, 100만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원, 딱 단돈, 이것만 만, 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 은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복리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한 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10에서 20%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아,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화면이 뜨겠죠? 이런 화면이 떠요. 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제가 왜 비밀번호를 걸어놨냐면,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제가 비밀번호를 안 걸고 오픈해놨는데, 하다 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업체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 사게 봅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놨고, 여기 들어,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철하번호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기 나 간단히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어, 이방 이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어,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어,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어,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매수 신호. 어, 화승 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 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어, 올라가고 있어요. 오돈 어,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 바로 나와요, 지금 여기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어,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어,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어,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 해드려요. 어, 제가 그런 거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이혼 위험한 급등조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어, 정말 수익을 차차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 다 시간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얼마 어마한 거. 이 복리 마법만 느껴보신다면은 불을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 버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어, 그래서 한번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어, 들어오실 분들상 상단, 상단에 제 여기 제자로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예, 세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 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어 이제 바로 어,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 가시면서 어, 종목 매수매도 해보시면서 돈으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어 이제 설, 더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면 링크가 나옵니다 어 이렇게 제가, 저희, 제가 이렇게 어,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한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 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어 보시면서, 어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어, 요 톨레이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어 여기는, 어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어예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자라번호, 여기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비밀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